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일입니다. 오늘 보좌를 울리네 라는 찬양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기에 타인을 용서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낭독하겠습니다. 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에 대해 씨에스 루이스는 모든 사람은 자기가 용서해야 하는 상황이 찾아오지 않는 동안에만 용서를 아름다운 것이라 여긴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남보다 더 많이 용서를 실천하고자 일곱 번까지 용서하면 되겠냐고 예수님께 묻기도 했습니다. 당시 율법 전통에서는 세 번을 용서하면 아주 너그러운 사람으로 여겨졌기에 베드로는 나름대로 큰맘 먹고 이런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하셨습니다. 연약한 우리가 이렇게 큰 용서를 과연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그 답을 감사에서 찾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임금과 종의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은 만달란트를 빚진 종이 그 막대한 빚을 탕감받고도 자신에게 적은 돈을 빌린 사람을 탕감해주지 않아 도로 임금에게 벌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무한한 용서의 은혜에 감사한다면 마땅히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감사와 용서의 삶을 삽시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 오늘 오월 네, 첫 주일인데요. 아, 밖에 날씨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햇볕도 따사로운 것 같고요. 오랜만에 뭔가 좀 휴일 같은 그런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주님, 음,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 말씀을 매일 낭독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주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찬양 드리시면서 오늘 말씀 낭독 계속 묵상할게요.
아멘. 감사합니다.